안녕하세요 여러분, 면허닷컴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인증을 통해 간단하게 체납 중인 국세의 소멸 여부를 조회하고 언제쯤 소멸이 가능한지 확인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국세 소멸 가능 기간까지 알아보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하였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국세 체납 금액 및 소멸 여부를 조회하기 위해서는 본인 명의 휴대폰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휴대폰으로 네이버나 구글에서 홈택스 또는 손택스를 검색하시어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합니다. 홈택스에 접속 후 로그인을 누르면 손택스라는 앱을 실행하라고 뜰 겁니다. 이때 손택스 앱 실행하기를 눌러 앱을 깔아주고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 버튼을 눌러 활성화시켜주면 모든 준비는 끝납니다. 이렇게 준비가 끝났다면 간편 인증인 민간인증서를 클릭하시어 본인이 편한 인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카카오톡 인증 방법으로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모두 동의하고 인증 요청을 누르면 카카오톡 인증창으로 이동되고 인증 절차를 마무리하면 손택스 홈 화면이 보일 겁니다. 이때 우측 상단의 전체 메뉴를 누르시고 납부고지, 환급 창으로 이동 후 세금 납부 메뉴에서 납부할 세액 조회 납부를 클릭하면 이처럼 안내 문구가 나오고 맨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납부할 총 건수 및 금액이 표시될 것입니다. 여기서 납부할 건수가 없고 납부할 세액이 없으면 체납 중인 국세가 모두 소멸되어 없어진 것으로 더 이상 국세 체납으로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되므로 자유를 찾으신 겁니다. 다만 지방세는 위택스라는 곳에서 따로 확인해 보셔야 완전한 자유를 찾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납부할 건수가 26건이고 납부할 세액이 1억 5,700만 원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소멸시효가 지나지 않았거나 소멸시효가 지났다 하더라도 압류 등 시효 중단의 사유로 인하여 소멸 정리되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집중하셔야 합니다. 국세의 소멸시효는 독촉납부기한으로부터 5억 원 이상 10년이고 5억 원 미만은 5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조회 결과를 보시면 관할 세무서, 납부기간, 과세구분, 전자납부번호, 세목, 납부할 세액으로 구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소멸시효 기간을 산정하려면 독촉납부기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목록에는 납부기한만 있을 뿐 독촉납부기한은 표시되지 않습니다. 납부기간은 수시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실제 독촉납부기간으로 볼 수 없으므로 납부번호를 추적하여 소멸시효 기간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목록처럼 체납국세의 소멸시효인 5년이 지났음에도 정리되지 않고 남아있다면 압류가 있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하나 이 목록만으로는 압류 여부가 확인 불가능하므로 별도의 상담을 통하여 소멸시효 완성으로 면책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면허닷컴에서는 국세 소멸 가능 여부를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사오니 주저하지 마시고 1688-3106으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면허닷컴이었습니다.